예수 믿으세요. 왜요? 죄인들은 지옥 가니까 예수 믿어야 재산 받고 천국 갑니다. 예수 꼭 믿어요. 여러분, 죽으면 끝이 아니야. 죽으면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으세요. 재산 받고 천국 갑니다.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제... 당신은 지금 어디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는 참 평안이 있어요. 기쁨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할렐루야. 예수 믿으세요. 강, 강찬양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사람, 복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 강찬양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들고 여시장을 누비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권능 가운데 있게 하시고 예수 피의 정신, 그 복음의 열정이 가득하게 하여 주십시오. 한 사람도 죽어 지옥 가지 않도록 예수의 복음이 사람 마음 마음마다 전달될 때마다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 믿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매시간 매시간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이 일을 행할 때 지치지 않고 또 마음에 여러 가지 핍박을 받고 또 오해를 받다 하더라도 절대 물러서지 않고 그것 때문에 더 강해지는 우리 강찬양 집사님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와 구원받는 역사 있게 하시고 천국에서 정말 우리 강찬양 집사님 때문에 구원받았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니 우리 강찬양 집사의 전도를 방해하는 악한 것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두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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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더욱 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laughs> 그래요. 힘내세요.
아이, 고맙습니다.
네네, 힘내세요.
고맙습니다.
네. 끝까지 해요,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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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하나님은 충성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네.
안녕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예수 잘 믿어요. 천국 꼭 가게. 예수 믿으세요. 정말 좋습니다. 날마다 행복합니다. 예수 믿어요. 천국 갑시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늘 장사 잘 되세요. 예, 예수 꼭 믿어요. 할렐루야. 여기 왜 줄을 서요? 여기 왜 줄을 서 계세요? 이게 굉장히 맛있나 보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죄 사함 받고 천국 갑니다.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죽으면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예수 믿어야 죄 사함 받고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왜요? 죄인들은 죽으면 지옥 가니까 예수 꼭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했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죄 사함 받습니다. 지옥 갈 수 없습니다. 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이미 대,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꼭 예수 믿으세요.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뭐가 죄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않는 죄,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지 않는 거, 그리고 간음하며 바람 피우는 거, 이웃을 살인 안 하더라도 미워하는 게 살인죄와 똑같아요. 그리고 도둑질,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거 다 죄인들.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게 죄입니다. 이런 죄는요 엄청나요. 이 땅에 우리, 우리를 어두움 속에 만들고 또 죽어서 지옥 가게 만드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죄 때문에 모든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죄가 해결되면 여러분이 정말 행복해집니다. 너무나 새롭게 되고 좋아집니다. 꼭 예수 믿어서 죄사함 받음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풍성한 삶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어요. 돈, 이 세상의 모든 돈을 가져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건강해도 완전한 행복은 아니에요. 자식이 잘 돼도 완전한 행복은 아닙니다. 내 영혼 죄 때문에 지옥 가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어야 죄 사함 받고 천국 가요. 꼭 예수 믿고 진짜 행복을 바라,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진짜와 가짜가 존재합니다. 여러분, 가짜가 자기가 진짜라고 말하지 가짜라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진짜와 진짜의 가면을 쓴 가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가 진짜인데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진짜를 가지는 그런 축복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장님이세요? 와, 그런데 굉장히 어린데?
너무나 어, 예쁜 어, 어린 사장님이 있네요, 어시장에. 예수 믿어요. 너무 좋아해.
주님이 보시는 그 길 위에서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장사가 안 돼도 행복해요. 그런데 예수님 믿으면 장사가 잘 될 수밖에 없죠. 행복한데 어떻게 장사가 안 되겠습니까? 할렐루야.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농협 오십 원 중매, 야, 이거 축복합니다. 잘 되기. 네, 커피 한 잔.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어. 예수 믿으면 영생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장사 잘 되길 축복합니다. 네. 예수 믿어요. 생명의 왕. 예수 믿어요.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돈을 가져도 행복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돈 없어도 가난해도 예수만 가지면 행복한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 예수 믿어요. 예수를 믿고 장사를 해보세요. 얼마나 잘 되는지 내가 책임집니다. 예수를 믿고 장사를 하세요. 진짜 잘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예수 믿어요. 마음은 평안. 장사가 주문했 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안녕하세요. 예수 꼭 믿어요. 여러분, 돈 버는 것보다 예수 믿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수 믿으면 당연히 돈을 벌죠. 더 잘 벌죠. 예수 꼭 믿으세요. 예수가 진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가장 행복하게 하는 진짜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평안한 가운데, 행복한 가운데, 예, 장사하면 장사도 잘 되고 죽어도 천국인 것입니다. 모든 죄를 사함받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사장님 직접 나오셨네. 안녕하세요. 가지고 이게
예, 예, 이모랑 엄마랑 같이.
같이 일해요? 어, 그렇구나. 그래요. 그러니까 어, 어, 전혀 이제 믿지 않는 집안에서 태어났으니까 어릴 때부터 가정교육을, 그러니까 신앙교육을 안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거 다 만든 분이 하나님인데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집에 있는 모든 것들, 여기 있는 것 다 사람들이 만든 거잖아요. 그죠? 폰도, 그다음 마스크도, 귀마개도, 옷도, 그죠? 다 사람 만들었죠. 그럼 하늘은 누가 만들었으며 땅은 누가 만들었으며 그 가운데 있는 바다는 누가 만들었으며 그 가운데 모든 만물들, 사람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누가 만든 사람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안에 다 설계도가 있어요. 그 설계도가 뭐냐면 디엔에이예요. 사람도 그 디엔에이에 따라서 사람 각자마다 그 디엔에이 다른데 유전정보가 다른데 그대로 세포 분열하면서 사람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설계도가 있다는 말씀, 건물에 설계도가 있는 것 있으면 만든 사람이 있듯이, 어? 사람에게도 설계도면이 있으니까 그 만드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하나님이고 그분의 이름이 예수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만든 이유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라고. 그분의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경천애인이라는 말 들어봤죠? 그거 다 성경에 나오는 말들이거든요. 그리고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고, 아내, 아, 잠깐만, 아내는 남 잘생겼으니까 예수 꼭 믿어요. 사장님이니까 예수 믿고. 성경에도 그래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예수 꼭 믿고. 네. 믿으면 천국이라니까. 믿으면 천국인데 안 믿어요. 믿으면 천국인데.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사장님. 네, 무배가 빠졌네. <laughs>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안녕하세요, 숙자님. 네. 아, 시금치가 너무 좋다고 아내가 그러더라. 아, 좋은 물건을 잘 파네.